어, 이거 어떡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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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, 잉, 어, 어. 스턴 걸렸을 때! 아, 깝이다. 아, 저거 끌 수 있었는데. 후잇! 더, 오케이, 오케이. 한 대 맞았다, 한 대 맞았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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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쳇! 아! 어, 어, 어! 막상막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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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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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 이키 앞으로는 끝이거든요, 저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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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, 어, 제발, 제발. R키만 맞추면 제가 콤보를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유리하거든, 이 싸움에서는. 제가 좀 더 유리해요. R키 넣었다! 헛! 아니! 에토에, 저런. 저런, 져버렸군. <laughs> 일 대일에 에토가 이긴, 이긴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까미 오빠입니다. 자, 제가 또 시간이 걸쳐서 도쿄구울을 찍고 왔는데, 어, 제가 늦은 이유가 준비를 하기 위해서죠. 빠밤. 레벨 천삼백오십구 렙. 와우. 자, 알씨는, 어, 이걸 샀으니까 조금 부족했어요. 예, 오십만 밖에 안 되고, 어, 이, 이 N은 한 사천만? 아니, 사천? 사천만 N 정도 됩니다. 그래서 포커스를 살펴보면, 아, 제가 드디어 쿠인케 포커스를, 어, 이천을 넘었는데, 어, 이천부터 애들이 거의 다 그냥 사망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학살을 할 수 있게 되었고, 듀얼리티도 지금 계속 찍는 상황입니다. 자, 여기 앞에 에토가 보이시죠? 이 에토한테 일단 긴쿠이, 긴쿠이라는 쿠인케인데, 요거는 씨씨지 무기에서 두 번째로 강한 거라 보면 돼요. 에스에스 레이티 무기인데 근접 무기고, 이제 가격이 사억 엔, 어, 로벅스로는 천칠백오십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스킬부터 바로 알아볼게요. 먼저 평타. 평타는 뭐 데미지는 한 이 정도 되고, 그 다음 이제 E, E, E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돌진이 되면서 방사피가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한 명만 맞추는 게 아니라 한 명만 맞추면서 이 노로의 카구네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뒤에 뭐가 보이시죠? 이것은, 어, 뒤에 있는 애들도 또 공격할 수 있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 쿨타임이 한 삼 초 정도 돼요.
그래서 방사피가 돼가지고 데미, 아니, 그 총 한 이십오 정도의 데미지를 주고. 자, R키는 뭐죠? R키는 이런 식으로 적을 끌어오는데 데미지를 주면서 저한테 끌어오는 거예요. 자, 이제 R키를 한 위쪽에다 써볼게요. 점프를 하고 R을 눌러도 위쪽으로 끌립니다. 이렇게 위쪽으로. 잘 안 보이셨음. R을 위쪽에다 하면 이렇게 위쪽으로 끌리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대망의 F인데, F, 긴쿠이를 모르시는 분들은 긴쿠이가 좀 버그가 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. 그래가지고 F를 쓰면 무기가 없어지죠? 지금 칼을 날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범위 공격을 줍니다. 그러니까 머리 위에서 용들이 막 나오는 그런 효과인데, 봐봐요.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피를, 이 에토의 피를 잘 보셔야 돼요. F를 눌렀을 때 데미지와 또 여기 그 용의 용, 아니 그, 그 노로의 카고네가 나올 때 그 데미지 또한 포함이 돼요. 예. 데, 어, 그래서 이걸 잘 맞추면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, 상대한테. 자, 다시 노로로 변신하고요. 자, 이제 대망의 C키입니다. 자, C키는 어, 조금 멀리서 할게요. 일단 C키는 일단 스킬부터 보시면 노로의 어떤 폭탄 같은 걸 던집니다. 저렇게. 어, 엄청 멀리 가죠. 사거리가 거의 그냥 경기장 끝부터 저기 끝까지예요. 사거리가 그냥. 그래가지고 이것을 맞추면 한 데미지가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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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, 맞았다. 한 데미지 얼마 정도 되는데. 어, 평타랑 거의 비슷하게 되네요. 생각보단 어, 데미지가, 데미지가 좀 약해요. 예. 자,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여기 C키를 맞추기 어렵다고 하시는데 그 긴쿠이 숙련도가 높으면 C키는 잘 맞거든요. 그래서 이런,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는 C를 누를 때 또 C를 누르면 바로 떨어져요. 그래서 자기가 이 C키를 어느 정도 조정을 할 수, 아니, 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콤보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긴쿠이, 긴쿠이 콤보는 어, 뭐냐, 뭐냐, 먼저 초반에는 E, 그 다음에 이제 R을 누르는데 여기서 F가 빗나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고수들은 R을 누르고 그 다음에 F를 하면 스턴이 걸려요. 그러니까 멈춰요. 아, 지금 죽었지만 멈춰요. 그러니까 약간 멈춰요. 그래가지고 이 키로 마무리를 합니다. 사실상은.
자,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에토가 태어났으니까 R을 누르고 F를 끼워서, 그래서 이게 못 움직여요. 그래서 이제 이거랑 섞여가지고 평타로 마무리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긴쿠이 콤보까지 알려드렸습니다. 아니면 이렇게 에토가 좀 피가 안 남았을 때는 가까이서도 C 눌러가지고 바로, 어, 데미지 주면 와, 진짜 엄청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에토랑 일 대일 떠보겠습니다. 에토님, 에토님 피 채우고 일 대일 뜹시다. 오케이. 자, 에토를 죽였고요. 자, 이제 에토랑 한번 긴쿠이 콤보를 사용하면서 일 대일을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음흠. 자, 에토님 막 가세요. 준비. 준비. 시작. 하고 롤. 오케이. 됐다. 그, 어, 대식이 쓰면서 잉, 잉, 이키 피하면서 이키 사거리가 안 나죠? C키를 주기적으로 활용합니다. 저 긴쿠이 콤보를 아, 아, 한 대 맞았어. 어휴, 어떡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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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, 잉, 어, 어. 더 걸렸을 때! 아, 깝이다. 아, 저거 끌 수 있었는데. 후이? 더, 오케이, 오케이. 한 대 맞았다, 한 대 맞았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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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! 아! 어, 어, 어! 막사, 막가! 막사, 막가, 막사, 막가! 이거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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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 이 키 앞으로는 끝이거든요, 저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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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, 어, 제발, 제발. R키만 맞추면 제가 콤보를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유리하거든, 이 싸움에서는. 제가 좀 더 유리해요. R키 넣었다! 헛! 아니! <laughs> 에토에 저런. <laughs> 저런, 져버렸군. <laughs> 일 대일에 에토가 이긴, 이긴다, 이, 이 말이야. <laughs> 어, 져버렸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하면 안 되죠. 에토를 한다고 긴쿠이가 성능이 안 좋다고 볼 수는 없죠. 아, 바로 공서에 가서 학살 들어갑니다. 노르의 카구네니까 노르의 가면도 샀어요, 제가. 와우. 노르의 가면도 샀고. 어, 어, 저기 마-, 때마침 에토가 있군요.
저 어쩔 수 없는데 제가 원래 잘 안 싸워요. 왜냐면 사이좋게 지내가면 잘 안 싸우는데 컨텐츠를 위해 한번 양악! 거의! 뭐야, 한 방에 죽었어. 이 자식! 너 좀 강력해져서 돌아와라. 이키 한 방에 죽으면 좀 말이 안 되지. 에토가 두 명! Oh my god! 으이씨, 이크샤네? 어, 어, 이크샤 멋있네. 어, 어. 오케이. 자, 넌 뭐야? 너 C, C구나? 어, 너 약한구나. 너 약하구나. 뭐야, 설마 고수들밖에 없는 거야? 아니야, 범죄. <laughs> 컨텐츠에 도와주신 에토분이 싸운다. 여기서! 오케이, 오케이. 어. 한번 얘를 콤보로 다 넣어봅시다. 헛. 오케이, 와! 죽인 거야? 아니구나. 나 또 죽인 줄. 훗! 저, 저, 아! 역시 에토 고수들은 좀, 어, 세요. 예, 두 번째가 되게 좋기 때문에. 공술 좀 렉이 걸려요. 얘는 뭐, 얘 한번 맞아보겠습니다. 데미지가 얼마 정도 사는지. 오, 그래도 휴먼이 딸피가 된다는 것은 엄청나게 연습한 건데, 저건. 야, 피도 달지가 않아! 얘는. 어, 넌 좀 미안하니까 넌 특별히 내가 C키로 마무리해줄게. 안 맞았어? 이 자식 안 맞아? 안 맞아? 자, 평타로 그냥 발라버렸고요. 오케이, 저기, 저기 싸움만 하다. 먼저 이! 와우. 와우. 여기는 사람도 다 죽었어요. 자, 일단, 어, 아까 그 에토한테 저희 모든 콤보를 일단 다 넣어봅시다. 여기 왜 다 시체더미야? 어? 왜, 왜 다 시체더미야? 어, 렉이 걸리니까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어우, 마우스가 조금 이상합니다. 그래도. 어, 전체 화면 잡고. 에토 나오슈! 어디슈? 너 왜 여기 슈? 가슈. 호이! 컷! 나이스. 자, 에토 어딨어? 에토 다 나갔어 설마? 에토 다 나간 거야? 안 돼! 에토 다 나갔니 설마? 한번 쟤네들한테 콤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R. R 눌렀는데 두 명 다 죽었는데? 콤보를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스킬을 다 썼는데 스킬 한 개밖에 안 썼는데 죽었어 얘네들이. 어떡해! 어떡해! 뭐야!
곰수들은 이런, 어, 진짜 다 나갔나? 설마? 안 돼, 이러면 안 되는데. 타키! 일로 오거라. 알겠나? 넌 죽어야 된다. 와우! 타키 왕 방카는 상대할 만한데 왕카는 상대가 안 되지만 일단 그냥, 그냥 일반 타키는 바로 상대가 됩니다. 오케이. 일로 와. 나의 콤보를 다 맞아볼. 너는 좀 맞아야겠어. 일로 와. 오케이. 가자. 타키 일로 와. 일로 와, 타키. 호잇! 독박 나이스! 이 껌둥이 자식, 껌둥이 자식! 자식 깝치고 있어. 껌둥이 자식이 어딜 감히. 자, 어디 한번. 아! 여기가 바로 내가 정복할 세상인가? 간다! 아! 훗! 훗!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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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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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력한 상대였다. 모든 스킬을 다 줬지만 원콤이 안 나는 건 강력한 자가 두 명이나 있다는 뜻. 간다. 어, 너 왜 죽어있나? 설마 누구한테 죽은 거냐? 여러분들, 긴쿠이로 에토 상대하기 무리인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재밌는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안녕!